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하루 종일 온통 뉴스마다 아, 난리죠? 뭐 사실은 어느 편이 정의냐 불법이냐 서로 그러지만 심판하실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법 앞에 평등하다 하지만 권력이 있는 쪽에 사실 법을 칼자루를 쥐었기 때문에 휘두르는 거죠. 법을 수호할 사람이 법관인데 정치권에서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을 자꾸 앉히다 보니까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게 칼자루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똑같은 나라에 살면서 이 편 저 편이 완전히 나누어서 서로가 적대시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럴 때 중심을 잘 잡아야 합니다. 교회 내에서 또 교단 내에서도 교파 내에서도 뭐 양쪽이 갈려서 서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하고 또 하나님 뜻이라고 서로 믿고 있지만 우리는 이 나라의 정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변함없이 한 영혼 한 영혼에게 꾸준하게 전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많이 키우면 곳곳에서 불법을 저지르지 않고 뇌물을 받지 않고 정의를 세워가는데 그렇게 손해를 보더라도 또 자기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인재를 교회에서 많이 배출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어느 누가 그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 중심이 되면 바른 정치가 될 수 있고 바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정치에 너무 깊게 관여하지 마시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교회를 잘 세우는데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말씀 가운데 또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 육십사 편 두 편 우리가 함께 읽고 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 편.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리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성냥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육십사 편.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 말씀에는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내용이 많습니다. 우리 반석교회 올해 표어가 기뻐하고 기뻐하는 삶이잖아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기뻐하고 기뻐하라. 여러분, 우리는 주 안에서 기뻐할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기쁨을 이미 우리 속에 넣어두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세상 환경과 정치와 경제와 또 사람으로 인해서 기쁜 것은 잠시 잠깐입니다. 언제나 또 반대로 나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은 영원한 기쁨이시고 변함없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면 기뻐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오늘도 기뻐하시면서 하루를 마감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혼란스럽고 어지럽습니다. 서로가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며 내세우며 서로를 적대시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랫동안 환난과 고난을 겪어온 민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고통과 환난 속에서 지켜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이 나라가, 이 백성이 보다 더 든든히 서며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존귀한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정치를 바로 세워주시고 사회 질서를 세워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믿음의 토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 날마다 주를 의지하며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주께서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주 안에서 순종하며 묵묵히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참된 평안이 임하여 주시사 이 밤도 주의 평안으로 잘 자고 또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듣겠나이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듣겠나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주를 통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늘 혼란과 환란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속에서도 기뻐하며 즐거함으로 주를 향할 수 있게 하시고 주를 통하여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혼란스러움을 잠재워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서는 나라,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하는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주를 향하여 영광 돌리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정세도 어지럽고 복잡하며 어렵습니다. 세계 가운데 이 나라 이 백성이 당당히 나갈 수 있도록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치, 경제, 문화 모든 분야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주여 도우시고 아버지 바로 잡아주시고 또 바로 세워주셔서 이 나라의 백성이 세계를 향하여 열방을 향하여 복음 들고 나갈 수 있는 존귀한 백성으로 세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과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과 함께 하시고 삶 가운데 주의 영광이 나타나며 또 모든 일 가운데 힘을 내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열매 풍성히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육간의 강건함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몸도 마음도 영혼도 회복시켜 주시고 주를 통해서 힘을 얻게 하시며 소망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참된 평안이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주의 백성께 주옵소서. 권경희 권사와 대상안수 십사와 또 성수 가정이 함께 하시고 온전한 믿음 가정 세워주옵소서. 나오면서 존경 가정을 세워주시옵소서. 직장과 사회복을 도와주시고 형통케 해주시옵소서. 나누게 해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아내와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함께 하시옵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아내와 우리 웃음 예린 생각이 함께 하소서. 온전한 믿음의 가정 세워주시옵소서. 풍성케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부족함 채워주옵소서. 말씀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복을 다시고 주시옵소서. 하시고 우리 지향 재건축 함께 하시고 사랑하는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시옵소서. 더 성령 안에 있는 자녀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귀한 자녀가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잘 지켜낼 수 있게 하시옵소서. 지난 십 년 교회 믿음 안에서 사랑해 주옵소서. 다시 우리 현이가 성실하게 일하게 주옵소서. 구원해 주시옵소서. 함께 주옵소서. 구원해 주옵소서. 지하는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 현이 귀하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게 아버지 자녀 자랑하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세워주시고 충만케 해주옵소서. 아버지 영혼도 높아 감사하시옵소서. 더 주시고 또 성령 충만케 하시옵소서. 충만케 해주시기 원합니다. 계속해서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아버지 날마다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충만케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구원하시옵소서. 자녀를 구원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구원하여 주시고 동생에게 구원하시옵소서. 말씀의 충만한 영혼이 살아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아버지 영광을 존귀한 요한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해서 주시고 충만케 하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영혼들에게 예수의 사랑이 충만하여 사고 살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직한 우리 승모 형제에게 복을 다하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구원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가정을 구원하시옵소서. 더 그냥 하소서. 아버지 더 사업 형통케 하시고 하나님 충만케 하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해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방송 방송 말씀이 충만하게 왕성한 교회가 되게 주시고 말씀을 다해 주옵소서. 충만케 하시옵소서. 주의 거룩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영혼을 충만하게 주옵소서. 아버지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교회를 지켜주옵소서. 주님 깨끗하게 보내주셔서 주께 원합니다. 교회 잘 키워나갈 수 있게 해주기를 원합니다. 형통케 하시고 이름의 귀한 영광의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형통케 하시옵소서. 영접해 성결 사랑을 보내주옵소서. 가정 영혼도 보내주시옵소서. 가정도 구원하시고 가정도 구원하시옵소서. 하나님 일하시는 영혼도 세워주시고 구원하시고 가정도 구원하시옵소서. 시간까지 영혼도 보내주시고 하나님 말씀 구원하시고 형통케 하시옵소서. 중앙청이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함께 하시고 하나님 시대의 말씀을 사용하는 교회가 되시옵소서. 기쁜 소식이 되시옵소서. 예수 말씀과 목사님들 건강하게 주시고 목사로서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씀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기시고 아버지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아멘.